내일은 퇴근길을 대비해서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. 오후부터 글피까지 겨울비가 또 한 차례 내리겠는데요. 예상 강수량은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 최대 칠십 밀리미터, 경북 북부와 경북 동해안은 최대 팔십 밀리미터고요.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입니다. 이번에도 겨울비치고 비가 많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. 최근 내렸던 비로 지반이 약해져 있는 만큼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이에서 구 도 분포로 대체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이 도 이상 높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이 도, 안동과 구미 십일 도를 보이면서 대부분 지역이 오늘 기온과 큰 차이 없겠습니다. 하지만 포항은 삼 도 정도 더 오르겠습니다. 내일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. 서울과 강릉은 낮 최고 기온 십 도, 대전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 대부분 지역이 오늘 낮 기온과 비슷하겠습니다. 의성과 영천은 낮 최고 기온 십이 도, 경산과 청도는 십삼 도로 평년보다 오 도 이상 높겠습니다. 경주는 아침 기온 사 도로 오늘보다 삼 도 정도 떨어지겠고요. 한낮에는 십사 도로 오늘보다 일 도 정도 오르겠습니다. 이번 주말부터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겠습니다. 추위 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